안녕하세요. 포토샵 혁명방송입니다. 이번 시간에도 양념통 세팅이 되겠습니다. 이 두 개의 새로운 양념통이 되겠습니다. Adjustment Layer Preview 그리고 Preview Finish가 되겠습니다. 약간 다른 겁니다. 색깔을 좀 바꿨죠. 색깔이 좀 다릅니다. 요 표시는 이렇게 되어 있는데 preview 이미지, 미리 보기 이미지죠. 요게 이렇게 adjustment 이런 표시가 있습니다. 바로 요거예요. 요거를 채택을 해서 요런 아이콘을 만든 거고요. 뭔가 작업을 하는 거기 때문에 이렇게 색깔을 넣습니다. 자, 이걸 어떻게 사용하는 거냐면 일단 먼저 사용을 해도 됩니다. Adjustment Layer 한번 클릭하고요. 자, 이런 식으로 좌우측으로 이렇게 이동이 됩니다. 지금은 원본 이미지가 아닌데 원본 이미지를 한번, 이게 원본 이미지인가요? 예, 한번 그냥 해보겠습니다. 자, 레벨을 열어서 shadow 부분을 좀 빼겠습니다. 이렇게 shadow 부분을 이렇게 빼고요. Finish를 하겠습니다. 요만큼만 하겠습니다. 하나씩 하나씩 보면서 작업을 할 수가 있어요. 또 요걸 보고 작업을 할 수가 있겠죠. 그래서 adjustment를 좀 효율적으로 잘 사용을 할 수가 있을 겁니다. 하나씩 하나씩 작업을 step step 밟아가면서 갈 수가 있겠죠. 자, 지금 Finish 누르게 되면 다시 한 장의 단일 이미지로 바뀌게 됩니다. 요거 헷갈리지 마시고 이렇게 하시면 되겠고요. 요번에는 컬러 레벨을 열어서 컬러를 조금 수정해 보죠. Blue 채널을 이용해서 수정을 해 보겠습니다. 수정하기 전에 미리 보기를 하고 싶다면은 바로 누르셔도 됩니다. 바로 누르시면은 바로 이렇게 작업을 계속 수행할 수 있게 만들어져 있어요. 자, blue 채널에 가서 Blue, shadow에 blue가 들어가고 하이라이트는 yellow가 들어가게 하죠. 요 강의가 있을 거예요. 자, Finish 누르고요. 또 어두운 부분을 좀 어둡게 만들고 싶습니다. 커브를 열어서 저렇게 미리 보면서 할 수 있죠. 바로 미리 보기 할 수 있습니다. 상태를 확인하고 바로 작업을 할 수 있겠죠. 굉장히 잘 구성이 되어 있기 때문에 여러분 작업이 조금 더 재밌게 quality 있는 작업을 아주 쉽게 만들어낼 수가 있을 거예요. 자, 이런 식으로 작업을 하고 Finish, 미리 보기가 된다는 얘기입니다. 그리고 이 작업이 preview mask하고 또 결합이 되는 거예요. 자, 이렇게 작업을 했고요. 다시 커브를 열어서 하이라이트 부분을 조금 밝게 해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작업을 마쳤죠. 자, 그룹을 만들고 add layer mask, 우리가 사용했던 거 있죠. Masking preview. 그래서 상호 보완적인 작업이 된다는 거죠. 가장 좋은 이미지 느낌들을 이곳에 가져오면 되겠습니다. 이렇게까지만 쓰죠. Finish, 헷갈리지 마시고 Finish 버튼을요. 자, 다음 이미지 한번 해보죠. 얘네들도 자유롭게 작업이 됩니다. 얘네들로 자유롭게 작업을 하고 그 다음에 얘네들을 사용하면 되겠죠. 다 상호 보완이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굉장히 잘 구성이 될 겁니다. 자, Adjustment layer preview 먼저 눌러도 되겠고요. 커브를 눌러서 shadow part만 좀 쭉 빼보죠. 어두운 부분. 자, 기본적으로 masking이 바로 됩니다. Masking을 좀 하죠. 좌측보다 조금 밝게. 다시 커브 하고 싶은 대로 하면 됩니다. 저도 지금 하고 싶은 대로 하고 있습니다. 약간 blue기를 조금 집어넣고요. 다시 너무 어두워진 것 같으니까 shadow part만 살짝 어둡게, Hue saturation으로 red tone만 조금 올려보죠. 자, 이런 식으로 이렇게 작업이 되는 겁니다. 기본적으로 여러분들은 그냥 본 이미지에서 작업을 했죠. 그렇게 하는 것보다 좌측에 Camera Raw라든지 Lightroom 보면은 before after 있었죠. 예, 그런 개념이 되겠습니다. 지금 것보다 조금 더 향상되게 작업을 해놓고 그거만 보면 되겠죠. 내가 조금만 더 향상을 시키겠다. Finish. 딱 봤더니 요 색의 톤을 조금 바꾸고 싶습니다. 그러면은 바로 Selective Color로 바로 작업을 하면 전 작업이 알 수가 없죠. 전 작업이 안 보이니까 미리 보면서 지금 상태보다 조금 더 좋은 상태를 만들겠다. 이런 개념으로 다시 만들어낼 수가 있게 되겠습니다. 자, 요 차이죠. 예. 좌우측이 되어 있기 때문에 좌측보다 더 향상된 모습을 만드는 데만 생각을 하면 되는 거가 되겠어요. 예. 좀 빼죠. 예. 좋습니다. 오케이. 그쵸? Finish.
자, 요 세 개를 피부톤 조금 한번 더 바꿔볼까요? Preview 굉장히 좋습니다. 예. 잘 만들어져 있어요. Selective Color로 red tone만 조금 수정을 해 보겠습니다. Red. 이렇게 훨씬 더 깨끗해 보이네요. 예. 이렇게 Finish. 네, 어떤 개념인지 아시겠죠? 자, 그룹을 만들고 add layer mask를 한번 한 후에 preview, masking preview 가장 좋은 수치만 가져오면 된다 그랬죠. 작업에 이제 날개를 달게 되는 겁니다. 예. Masking preview는 이런 식의 패턴이 조금 편하고요. 그리고 adjustment라든지 이런 다양한 작업들을 할 때는 얘네들을 사용을 하면 되겠네요. 예. 둘 다 상호 보완적으로 작업을 해주면 더 좋은 작업이 나올 것 같습니다. Finish. 또 봤더니 인물이 너무 대비가 좀 떨어지기 때문에 계속됩니다. 예. Bright contrast 정도로 대비값을 조금 살려보겠습니다. 하이라이트를 조금 어둡게 갈까요? 예. 이렇게, 자, 요 정도면 될 것 같습니다. Finish 누르고, 자, 다시 돼 있죠. 예, 다시 그룹을 만들고 add layer mask, masking preview 완성을 더 잘 하기 위해서, 그리고 또 좀 더 좋은 모습은 또 여기서 꺼내오면 되겠죠. 예, 이런 데는 좀 괜찮은 것 같네요. 얼굴 부분 조금 더 어둡게 가겠죠. 예. 이런 식으로 작업을 하면 훨씬 더 작업을 free하게 재밌게 작업을 수행할 수 있을 겁니다. 그쵸? 예. 여러분들도 또 한번 해보시고요. 굉장히 잘 만들어져 있는 세팅이기 때문에 요 네 개를 잘 상호 보완적으로 작업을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이상으로 Adjustment Layer Preview 작업 방법을 알아봤고요. 세팅하는 거는 이제 좀 어느 정도 아시죠? 예, 여기 있는 거 4개를 카피를 해서 복사를 해서, 아이고 삭제를 했네요. <laughs> 복사를 해서 이쪽에 깔려 있는 데 있었죠. C 드라이브에 있을 겁니다. 예. 맥은 다른 드라이브에 Top Create Tools라는 폴더, 그리고 Brushrator Plus path 폴더에다가 붙여 넣으시고요. 저는 붙여 넣었죠. 그리고 이 아이콘을 지금 잘 확인을 하고 얘네들 이름이 preview adjustment로 되어 있을 거예요. Adjustment 여기 있죠. 둘, 셋, 네 개가 되어 있어요. 아이콘을 먼저 꺼내고 그리고 얘네들을 이렇게 옆으로 좀 키운 다음, 키우면 이 버튼이 나오거든요. 그리고 나서 Add 버튼, 이제 어느 정도 다 하실 수 있을 겁니다. 강좌를 처음 보는 사람도 있기 때문에 한 번 더 설명을 할게요. 스크립트 그리고 custom image, 여기에 열어놓은 아이콘 PNG 파일로 되어 있어요. PNG 선택하고 select script 해서 똑같은 이름 adjustment layer preview finish로 되어 있네요. 이거를 설치된 곳에 가셔서 adjustment finish 얘죠. 얘를 선택을 해주고 finish를 누르게 되면 버튼이 나타나게 됩니다. 상에 나타나게 돼요. 하실 때 이렇게 키워놓고 하세요. 두 번째 버튼을 눌러서 위치를 이렇게 놓으면 되는데 지금 아마 요 사이에 돼 있을 겁니다. 그거는 이렇게 드래그를 하셔서 그 한 칸 이렇게 내려주면 되겠죠. 이렇게 내려주고 그 사이로 이렇게 집어넣으면 되겠습니다. 드래그를 하셔서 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드래그. 저는 되어 있기 때문에 그냥 삭제를 하겠습니다. 이렇게 전체 드래그가 되니까요. 활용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요 정도인가? 오케이. 계속 얘기하는 거지만 한번 해놓으면은 얘네들이 정렬이 흐트러져 있을 거예요. 포토샵을 다시 실행하면. 그럼 이 버튼이 아마 오른쪽으로 살짝 있을 겁니다. 그거를 다시 제 위치로 갖다 놓고 포토샵을 다시 실행하면 잘 실행이 될 겁니다. 저는 예제를 한 개 했는데 여러분들은 두 개 다 하셔서 이렇게 설치를 하시면 좋겠네요. 자, 이상으로 Adjustment Layer preview 세팅법 그리고 사용법도 알아봤습니다. 다양하게 응용을 해서 사용을 해보세요. 감사합니다.